안녕하세요, 뚠배입니다. 오늘 소개할 레고는 가오갤2 제품 중 제일 큰 제품, 바로바로 레고 76081 밀라노 대 아빌리스크입니다. 소형 밀라노 10이 포함된 가성비 제품 이었죠? 현재는 웃돈 주고 구해야 하는 추억의 제품이죠. 피규어는 네뷸라, 가모라, 드랙스, 스타로드, 베이비 그루트까지 총 4.5개입니다. 가오갤2의 첫 장면이 떠오르는 박스아트네요. 그럼 바로 박스 오픈. 1번, 2번, 3번, 4번 총 4봉지와 스티커 1장, 그 시절 전통인 코믹북과 설명서 2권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바로 조립 go go.
모두 완성했습니다. 그럼 피규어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미친 프린팅 디테일이 돋보이는 드랙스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프린팅인데요. 등 뒤엔 예민한 지치 때문에 싫어하던 제트팩이 붙어 있습니다. 등 부분의 프린팅도 아주 살벌합니다. 다음은 베이비 그루트입니다. 스피커 사이즈만한 것이 posing이 잘 되었군요. 다음은 스타로드입니다. 드랙스와 마찬가지로 제트팩을 달고 있고요. 헬멧의 퀄리티는 극상입니다. 맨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헤어도 제공되기 때문에 헬멧을 벗은 모습도 연출할 수 있네요. 다음은 은하계 힙스터 네뷸라입니다. 손에 차고 있는 수갑이 히트포인트군요. 전반적인 프린팅의 퀄리티는 훌륭합니다. 다음은 가모라입니다. 길다란 칼이 특징이고요. 얼굴은 two face 구성입니다. 다음은 차원이동 괴물 아빌리스크입니다. 몸통 없이 머리만 재현되어 있는데요. 여러 갈래의 촉수가 인상적이고요. 입을 벌려줄 수 있습니다. 머리를 돌리면 촉수가 움직이는 깜찍한 기믹이 있네요. 다음은 밀라노십입니다. 작은 새의 형상을 한 귀여운 디자인이네요. 76193 가디언십과 비교해보겠습니다. 완전 애기네요. 가디언십엔 파란색이 전혀 쓰이지 않았군요. 세월이 느껴지는 비교였습니다. Blue and orange 컬러의 조합과 깔끔한 스티커로 포인트를 주고 있습니다. 조종석 안쪽엔 퀼의 테이프도 보이고요.
약간의 디테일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립이 발사되는 포대도 있네요. 뒷모습과 아래쪽 디테일도 꽤 훌륭합니다. 조종석엔 피규어 하나만 넣어도 가득 차네요. 네뷸라는 서 있어야겠어요. 가오갤2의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레고 76081이었습니다. 그럼 고급 촬영 영상 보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뚠배였습니다.